자, 60번의 정답은 3번이 정답입니다. 60번의 정답은 3번. 자, 3차함수 fx와 실수 t에 대하여 곡선 y는 fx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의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 자, 일단 전제 조건이 함수 3차함수 fx와 얘의 교점을 gt라고 한대. 그럼 얘의 교점은 바로 우리가 예를 들어 연립한 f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랑 같다라는 방정식의 근이 교점의 x좌표가 될 거고 근의 개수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겠지? 그래서 얘의 근의 개수가 gt다라고 보면 되고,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마이너스 x 싹 넘겨서 fx 더하기 x는 t다 라는 방정식으로 바꾼 다음에 왼쪽에 있는 3차 함수 fx가 3차이기 때문에 x 더해줘도 3차 똑같지? 그래서 왼쪽에 있는 3차 함수 gx와 y는 t라는 상수함수와의 교점으로 생각을 해보겠다라는 거지. 됐어? 그래서 이렇게 일단 변형을 해놓고, 자, 기역부터 살펴볼게요. 기역. 자, fx가 x의 세제곱이면 gt는 상수함수이다 라고 했네. 상수함수. 자, fx가 x 세제곱이야. 이 방정식에서 hx는 x의 세제곱 더하기 x가 될 것이면 얘를 만족하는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gt는 상수함수냐라고 묻는 거야. 그럼 일단 요 왼쪽엔 3차함수, 오른쪽에 있는 상수함수 바꿔가면서 교점 생각해봐야겠지? 그래서 얘 그래프 먼저 그려보면 얘 미분했을 때 3x의 제곱 더하기 1이 되므로 0보다 크죠? 도함수가 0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인 거야. 증가함수. 증가함수. 그러면서 x로 묶으면 x의 x제곱 더하기 1이니까 0, 0 지나면서 증가하는 요게 3차 함수다라는 거죠. hx. 얘가 hx. 도함수가 0보다 크니까 증가하는 0 지나면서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점은 존재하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함수 t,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t가 양수든 t가 0이든 t가 음수든 만나는 교점은 한 개잖아. 한 개. 이해돼? 그러니까 gt는 뭐가 된다? 1이라는 상수함수가 된다라는 거지. T가 어떤 실수를 가져도 교점은 하나니까. 교점의 개수, 근의 개수 한 개. 그래서 gt는 1이라는 상수함수다라는 기역 맞겠죠. T가 뭐 0이든 100이든 1000이든 마이너스든 다.
자, 니은 가볼게요. 3차함수 fx에 대하여 g1이 2이면 gt는 3인 t가 존재한다 라고 했네. 자, g1이 2래. g1이 2. g1이 2라는 것은 t가 1일 때, t가 1일 때, t가 1일 때, 여기 방정식에서 t가 1일 때 얘 3차 함수와의 교점이 두 개다 이 말이야. 3차 함수와의 교점이 두 개. 맞아? 그럼 일단 우리가 기역에서처럼 이렇게 증가하는, 극값이 없이 증가하는 형태라면 교점이 두 개를 어떻게든 생길 수가 없지. 항상 한 개니까. 그럼 교점이 두 개 생기려면 일단 극값을 갖는 3차 함수다라는 거 알 수 있고. 맞아? 그러니까 극값을 갖는 오른쪽 위로 가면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가면 이렇게 두 가지 경우 알 수 있고, 여기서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경우는 언제냐? 이때는 세 개, 이때는 한 개. 두 개가 되는 경우는 바로 극값일 때 1이, t는 1이, y는 1이, 극값을 지나는 극값과 같은 상수일 때 두 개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럼 이렇게 t는 1에서 두 개면 교점이 세 개가 되는 t가 존재하냐 이 말인 거지. 교점이 세 개가 되는 t 존재하죠. 극값과 극값 사이에. 양수든 음수든 항상 존재하지. 최고차항 3차 함수에서. 이해됐어? 그래서 항상 니은은 맞다라는 거야. 됐죠? 이제 디귿 갈게요. 디귿. 디귿. GT가 상수함수이면 3차함수 fx는 극값을 갖지 않는다. 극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네. 자, 이 교점의 개수가 상수함수다라는 건 교점의 개수가 t가 어떤 것을 갖던지 간에 일정하다라는 소리고, 그렇게 일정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극값을 가지면 두 개인 점, 세 개인 점, 한 개인 점 존재하니까 상수함수가 아니지. 상수함수가 되려면 증가하는 형태 또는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가져야 된다 이 말이야. 뭐가? 요 hx가. Hx가 증가하는 형태거나 감소하는 형태일 때 그때 교점은 상수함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럼 이 경우에는 hx는 극값을 갖지 않네. 그래서 이 보기는 hx가 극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맞아. Fx 더하기 x. 이해돼? 근데 얘는 fx가 극값을 갖지 않는 거잖아. 얘가 극값을 갖지 않는다고 해서 fx가 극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보장할 수 있느냐? 아니다 이 말이지.
자, 그거에 대한 반례, 직접적인 반례를 생각을 해보면 반례는 fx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로 두는 거야. Fx를. 그러면 hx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x니까 x 세제곱으로 증가하는 형태가 돼서 gt는 항상 상수함수지. 맞아? 근데 fx 미분해봐. 3x의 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는 뿔마 루트 3분의 1로 그 값을 갖는 x가 존재한다 이 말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가 hx가 그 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하면 맞는데 fx가 그 값을 갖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디귿은 틀리다라는 거야. 되니?